좋아요, 구독.
그리고 어제 당정이 반도체와 2차 전지 등 첨단 산업에 20조 이상을 지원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좀 포함이 돼 있나요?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제 정책 금융기관들이 있잖아요. 뭐 산업은행이라든지 이런 게 민간은행도 이제 포함을 해가지고 일종의 이제 그 풀을 만든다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아무 기업이나 사실은 이걸 갖다가 지원해 주는 건 아니고요. 장기 계약을 맺은 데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거대한 액수의 어떤 장기 계약을 맺은, 특히 이제 뭐 양극재 업체들도 그렇고 2차 전지 섹터도 그렇고 반도체 섹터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갖다 투자를 해야 되는데 CAPEX 투자를 해야 되고 또 원재료도 사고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존 같은 경우에는 뭐 채권을 발행한다거나 사실은 뭐 유상증자 같은 걸 갖다가 작년 장이 좋을 때 같은 경우는 꽤 많이 했죠.
네.
근데 그렇게 되게 되면은 사실 이제 주가의 어떤 하락, 어떤 한 요인도 되고 주주가치 훼손의 어떤 한 요인도 되는 건데, 이런 돈들을 장기 계약을 했을 때 그 이제 그걸 갖다가 일종의 이제 PF로 보고요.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쪽에 이제 돈을 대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업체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채권을 발행하는 거나 아니면 유상증자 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좀 더 낮은 조달 금리로 자금을 융통할 수가 있는 거니까 우리나라 그 반도체, 특히 2차 전지 섹터에는 큰 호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예.
네, 반도체와 2차 전지 전반에 좀 호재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큰 규모의 자금이 지원되는 만큼 앞으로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양오 대표님의 의견도 좀 궁금합니다.
네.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뭐 사실 우리 전체적으로 보면 650조 정도가 이제 기업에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그래도 지금 사실 부족하거든요. 그리고 그다음에 정부가 이렇게 해서 앞에서 끌어준다면 첨단 산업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지금 2차 전지나 반도체가 이제 궤도에 올라갔지만 2차 전지는 지금 굉장히 뭐 한 고비를 넘겨야 되는 부분들인데 이렇게 20조 원 정도가 지금 들어간다 그러면 굉장히 큰 힘이 되고요. 사실 뭐 여기에는 R&D까지 다 포함이 돼 있고 우리의 미래의 먹거리로서 수정사업으로서의 거듭나는 부분들에 있어서 정부가 해야 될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 정부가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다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경우에도 지금 역사상 처음으로 파업에 좀 직면을 한 상황입니다. 임금 인상률이 낮은 것에 좀 불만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예, 앞으로 쟁점 어떻게 보실까요?
이건 일단 발단은 성과급이 뭐 삼성전자가 굉장히 이번에 뭐 거의 제로다시피 지금 하고 뭐 거기는 이제 S, A, B, C 뭐 이렇게 나가는데 S급이면 자기 연봉의 2배 정도를 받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파업을 한다는 부분들은 사실 지금 요번에 이 <clears throat> 임금 인상률 한 3%였는데 그걸 5% 하자. 그러면 그 접점을 지금 찾아가는 부분들이고요. 사실 시작은 하여튼 성과급의 어떤 부분에 대한 불만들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의 뭐 입장이나 거기 임금 뭐 부분들은 노조 부분들은 이제 뭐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하면서 회사를 위한 건전한 이 발전 방향들을 잡아가거든요. 그래서 결국 돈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소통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하시고 뭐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직원들한테 임금 많이 줘서 망한 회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이 분명히 생산성 발전으로 이어지고요. 만약에 이 임금을 두려워해서 경영을 하신다 그러면 그건 잘못된 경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은 소통이 먼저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평론가님 의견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사상 처음으로 이제 파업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파업의 가능성은 좀 약한 것 같아요.
네.
일단 사측에서 2.5% base up을 제시를 했어요. 지난해 같은 게 0.5%를 제시를 했거든요. 그럼 노조는 한 8% 정도를 갖다가 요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 격차는 조금 있지만 일단 사측에서 어느 정도의 노력을 보였다. 사실 삼성이 지난해 같은 경우에 그 어떤 성과라고 해야 되는구나. 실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좋지는 사실은 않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0.5%를 제시를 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2.5%를 갖다 제시했으니까 사실 사측에서도 어느 정도 그 노력을 했다. 임금 인상을 위한, 임금 상승을 위한 어떤 그 노력을 갖다가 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게 이제 노조 측 같은 경우는 8.1%를 갖다 주장을 하고 있지만은 그 뭐 총파업을 갖다가 약간 연기면서 계속 대화하는 분위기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잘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그 임금 협상 같은 경우에는 커다란 불협화음 없이 지금 뭐 겉으로는 뭐 총파업, 총파업 얘기를 하고 있지만 파업으로까지는 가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파업으로까지는 가지 않겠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양대시장 좀 차분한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그럼 원픽 섹터는 좀 어디로 바라보실까요?
저는 뭐 아직도 성장의 중심에는 반도체가 있기 때문에 반도체에서 더 힘을 좀 내야 되고 특히 이제 실적으로 숫자로 나타나야 되는데 2월 달에 이제 조업일수가 조금 작습니다만은 반도체 수출이 조금 우리 전체를 끌어주는 앞에 향도 역할을 잘 해주시길 바라고, 뭐 반도체들이 지금 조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른 방향으로 외국의 주식들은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은 AI와 반도체가 끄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단기적인 조정이라고 보시고요. 저의 원픽은 아직까지는 반도체입니다.
그렇다면 반도체 안에도 여러 가지 기업이 포진해 있잖아요. 그러면 선별을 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접근하면 좋을까요?
네. 지금 뭐 잘 아시잖아요. AI.
네.
예, AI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지금 후공정으로 나가는 부분들에 있어서의 지금 초격차 기술 이런 부분들이 가장 좋고요.
이렇게 반도체가 뭐 꼬물꼬물하고 꼼지락꼼지락 할 때는 여러분 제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사실은 반도체 장비 회사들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 지금 우리나라 같은 데 지금 16개 신규 팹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한 지금 뭐 서로의 영업 협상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이 터질 때마다 뭐 반도체 칩을 만드는 데뿐만 아니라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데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 뭐 반도체 중에서도 그 안에 구분을 하자면 반도체 장비 회사가 지금 좋아 보입니다.
네, 반도체 장비 쪽을 조금 더 집중해서 바라보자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평론가님께서는 원픽 섹터 어디로 바라보실까요?
저는 2차 전지 섹터고요.
네.
사실 이제 대부분의 그 애널리스트들이 그 2차 전지 섹터의 어떤 업황이 turnaround 하는 시점을 갖다가 올 하반기로 잡았었는데 그게 지금 조금씩 조금씩 빨라지고 있어요. 1분기가 아니라 한 2분기 정도 지나면은 turnaround가 가능할 것이다.
네.
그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리튬 가격 회복이 이제 큰 단초가 되고 있는 거고요. 그에 따라서 사실은 그동안 이제 낙폭이 가장 컸던 2차 전지 섹터 중에 낙폭이 가장 컸던 양극재 업체들, 깊은 조정을 입었던 양극재 업체들의 upside가 지금 상황에서는 충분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 외에 이제 그 사실 미국의 이제 FEOC 세부 규정이 이제 완료가 되면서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제 약진이 기대되는 가령 뭐 전해 기업들이라든지 기타 뭐 리튬 관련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어떤 상승의 어떤 탄력을 갖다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럼 2차 전지 기업들 중에서 평론가님께서 보시기엔 좀 지금 잘 하고 있다 싶은 경우 어디라고 보실까요?
지금 이제 그 전해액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요즘 올랐죠. 몇 개 기업들이.
네.
그래서 이제 상방으로 열려 있는 폭들이 제가 보기에는 좀 적은 것 같고요. 대신 이제 양극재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깊은 조정이 있었으니까 그래도 이제 그 업황이 이제 turnaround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위로 열려 있는 폭이 양극재 업체들 기준으로 해서 상당히 많을 거라고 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반도체하고 이 2차 전지하고 연말 그 주가 비교해서 지금 소고기 무제한 사기로 했잖아요.
네.
그게 6개월 정도 땡겨질 것 같습니다.